할렐루야, 반갑습니다. 12월 6일 순복음경동교회 중고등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약할 때 강함 대신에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죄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무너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오 주여 나의 마음이 주께로 정해졌으니 나는 주 찬양하리라. 깨어나 나의 영혼아 비파와 수금 들어라. 이 새벽에 내가 찬양하리라. 멜로디 멜로디 주님은 나의 노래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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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리. 오 주여 나의 마음이 주께로 정해졌으니 나는 주 찬양하리라. 깨어라 나의 영혼아 비파와 수금 들어라. 이 새벽에 내가 찬양하리라. 멜로디 멜로디 주님은 나의 노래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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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리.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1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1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느니라. 아멘. 오늘 저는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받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역사는 인류 사회의 변화와 새롭게 시작된 문명과 멸망의 과정을 돌아보고 각 시대마다 남긴 기록물들과 입으로 전해지는 이야기들과 여러 가지 유물들을 토대로 과거의 역사적 사실을 발견하고 그것들을 통해 현재와 미래를 계획하고 준비하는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히브리인의 역사적 문헌을 기록한 성경을 통해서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예언한 선포와 글들의 후일의 사실로 증명되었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들과 사도 바울이 목숨을 걸고 전했던 이 복음이 영원한 진리임을 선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 이 복음의 뜻을 깨달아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가는 그의 복음서에서 시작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표현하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강조하였습니다. 또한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민족을 표현할 때도 이 하나님의 아들이 사용되었는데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도 이스라엘 민족과 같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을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우리는 이 복음의 진리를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맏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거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바로 마가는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시자 우리의 영혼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구약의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인용하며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세례 요한을 통하여 이루어졌음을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를 이 땅 가운데로 보내시기 직전에 하나님의 사자를 앞서 보내어 여호와의 길을 예비케 하시겠다는 예언은 주전 742년부터 701년까지의 이사야 선지자뿐 아니라 주전 515년경에 말라기 선지자의 글에서도 그 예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말라기 3장 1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아멘.
이 역사적인 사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예언은 진실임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자인 세례 요한이 주님의 오실 길을 위해 한 일이 무엇인지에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메마른 허벌판의 광야에서 홀로 이 죄사함의 회개를 촉구하는 선포를 세상에 크게 외쳤습니다. 그의 이 선포는 놀랍게도 이스라엘 전역에 그 소문이 전파되었고 사람들은 저마다 그 광경을 구경이라도 할 참으로 그 요한에게로 하나 둘씩 모여들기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요한 개인의 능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그가 하나님의 사자였기에 전적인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유대 땅을 덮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던 것이며 그 표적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하나둘씩 모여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우리들에게 왜 기쁨의 소식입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비롯하여 모든 인류를 마귀의 속박에서 해방을 맞이하게 할 자유의 소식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인류는 에덴 동산의 타락 이후에 오랜 세월 동안 이 마귀의 손아귀에서 놀아났으며 그로 인해 인류는 죄악으로 말미암아 물의 심판을 한번 맞이했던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두 번째 불의 심판을 예고하고 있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이 시대의 세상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아마도 그것은 구원의 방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자유의 소식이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 자유를 주시기 위해 오신 메시아 예수를 맞이할 준비 과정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세상의 임금, 마귀의 문화의 속박 아래 갇힌 죄인들임을 먼저 인정하고 겸손한 태도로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로서 자신의 죄를 주님께만 고백하고 그 죄에서 돌이켜 떠나는 것입니다. 그 죄를 즉시로 끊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세례 요한이 베푸는 물세례를 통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영으로 다시 새롭게 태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사람들에게 주시는 천국 백성으로서의 공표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이 복음의 정의를 복음을 듣는 자나 선포하는 자 모두가 언제나 이 복음의 과정을 통해서 날마다 돌이켜 나의 죄를 돌아보고 성결한 삶 안에서 주님께 값없이 받은 이 은혜를 값없이 이웃들과 나누며 계속해서 전도자의 삶을 살 것을 권면합니다. 고린도전서 9장 18절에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아멘. 여러분, 세례 요한은 당대의 가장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왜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그렇게 높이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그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여호와의 길을 준비하라고 기회를 주시고자 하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세례 요한은 세상으로부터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행적은 어떠했습니까? 그는 결단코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또한 허세를 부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늘 변함없이 자신에게 사명을 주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종이었습니다. 왜입니까? 요한은 오실 메시아를 소개하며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라고 표현하였습니다. 당대의 비천한 종일지라도 주인의 신들매를 푸는 일은 종이 하는 일들 가운데서도 가장 천한 일로서 히브리인의 종에게는 요구되지 않았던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종보다도 더 자신을 낮추며 오직 예수님만을 높이고자 했던 신실한 마음이 그에게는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세례 요한의 마음을 감찰하셨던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1절 상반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아멘. 이러한 세례 요한의 모습은 곧 구원받은 천국 백성의 표상이라고 봄도 전혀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그 겸손한 요한이 전한 회개의 선포는 당대의 많은 유대인들에게 큰 충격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왜입니까? 그들에게는 유대인의 전통, 율법의 공적을 엄숙하게 지키며 살아가고 있던 터라 그들의 겉모습은 경건하고 의로운 삶을 산다고 생각했기에 구원의 문제를 이처럼 심각하게 직면해 본 일이 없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와 같이 고민을 했던 또 한 사람, 바리새파의 지도자이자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인 니고데모가 등장합니다. 그는 감람산에 계신 예수님께 찾아와 조용히 영생의 비밀을 묻습니다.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신 예수님의 답변은 오늘 본문의 마지막 구절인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사자의 선언과 정확히 일치를 합니다. 요한복음 3장 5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이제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우리는 오늘 세례 요한이 전한 회개의 선포와 물세례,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불세례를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모든 세상 사람들이 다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를 받으며 은혜의 축복을 받아 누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또한 천국에서도 영원히 함께 살기를 원하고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단 한 사람도 지옥불에 떨어져 영원한 고통을 받는 사람이 없기를 진심으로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 복음을 누리고 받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의 문을 주님께 열어드려야만 합니다. 우리가 마음의 문을 굳게 닫고 열지 않게 되면 예수님은 강제로 우리 안에 들어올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거하지 않게 되면 우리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 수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을 주님께 활짝 열어드리며 복음을 받아들이는 훈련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보호하심의 축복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이 시간 들은 말.
약할 때 강함 대신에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죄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무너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하나님 나라 곧 바실레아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임재하고 통치를 받는 삶이 큰 축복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뵐 때까지 이 통치 안에 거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오실 날이 너무나 가까운 이 마지막 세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통치 아래 머물러 깨어 있도록 저희들을 준비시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사도 바울의 권면을 아멘으로 받으며 이 복음을 선포하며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제2의 제3의 세례 요한들로 우리들을 준비시켜 주옵소서. 그리하여 깊은 흑암으로 덮여진 우리 민족의 사슬을 우리를 통하여 복음의 빛으로 끊게 하옵소서. 나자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3장 19절 하반절에서 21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